약속을 이을 여러분들, 언약의 백성들, 오늘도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갈라디아 1장 2장은 바울은 그의 사도적인, 그죠? 사도적인 메시지, 그냥 자기 사도라고, 그죠? 이 사도적인 메시지의 신적인 기원을 확립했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믿음의 행위를 더하고 또 하나님께서 받으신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외에 모세 율법을 추가적으로 이렇게 막 강요하는 이 갈라디아에 있는 율법 유대교 사람들에게 굉장히 막 뭐라고 하면서 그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포커스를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율법이냐 예수님을 믿음으로냐 확실히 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과 복음의 관계는, 율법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율법은 모세 율법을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모든 행위 규범입니다. 이것이 율법입니다. 또 복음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언약이십니다. 율법은 타락한 인간들에게 죄성을 깨닫게 하는 기능을 하는 반면에 복음은 은혜로 율법의 정죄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음을 선포하게 해주는 것이고, 따라서 둘 다 하나님이 인간 구원을 위해서 주신 계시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지만 우리는 구원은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2장 4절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하박국 2장 4절에 무슨 말씀이 있는가? 이런 것들은 그냥 좀 외우셔도 참 좋거든요. 하박국 2장 4절에 좀 봉독해 주세요, 여러분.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 하박국 2장 4절에 보니까 갈대아인의 침공이라는 위기, 갈대아인들이 침공을 하죠.
아멘.
침공하는 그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구원과 관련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믿고 의지의 힘을 나타내는 그러한 말씀에, 그런 사람들, 전쟁이 나도 시련이 와도 문제가 와도 환난이 와도 우리는 무슨 믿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 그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이 믿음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다고 이렇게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했고, 우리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실질적인 그 유업을 우리들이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자꾸 사람들이 와서 무엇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 보면은 너네 율법 지켜야 돼. 율법 지키지 아니하면은 구원 못 받아.
그래서 할례도 받아야 돼. 그 먼저 장에 보니까 디도가 그냥 억지로, 그죠? 할례 안 받았다고 막 할례 받으라고 이렇게 하는 이 사건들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는 누가 받으란다고 받고 우리는 하지 말란다고 하고 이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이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구원의 방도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이외에 다른 길을 주신 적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그 씨앗의 자손인 일부분이 되는 거예요. 씨앗, 아브라함의 씨, 그죠? 우리는 아브라함의 씨입니다. 우리는 육적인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라 영적인 아브라함. 그래서 자연적으로 한 그 야곱의 후손에서 예수님이 나셨지만 우리들은 이방인으로서, 그저 바울 사도가 아니었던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을 수가 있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어떻게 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로마서 9장 6절 8절 거기 보니까 그런데 유대인이 아닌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도 있다. 그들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 된 이방인들이다. 그죠? 저와 여러분들을 가리켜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이 됐고, 바울이 앞에서 설명했듯이 칭의의 약속을 믿음으로 상속하게 됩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3장 6절 9절에 보면은 거기에서 바울이 이 칭의의 약속, 믿음으로 우리 상속, 믿음의 유업을 받는다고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천년설, 전천년설 뭐 이런 거 다 들어보셨죠? 무천년설 주님 오시기 전에, 또 전천년설, 그리고 3년 반, 3년 반, 7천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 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무천년설에 말했듯이 이방인의 신자들이 믿는 유대인의 남은 자에게 주어진 국가적 차원의 약속들을 상속해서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처하거나 혹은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하는 무리가 있었어요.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처하는 것이다. 지금 여기 있는 교회가 이스라엘을 대처하는 것이다. 또 교회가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주장은 옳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더불어 이렇게 싸워서 이기는 것이 이스라엘인데 교회가 하나님을 이기면 돼요. 예수님을 구주는 우리의 머리신데, 그죠? 그 주님이 다스리는 교회에 우리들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현 위치를 통해서 이신칭의 교리에 대한 바울의 변론은 의롭게 된 죄인의 지위와 그가 율법 아래 있을 때의 상태를 대조하는 이 부분에서 그 세 가지 변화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울 사도가. 첫째 3장 26절 27절 한번 읽어봐 주세요. 아까 우리 읽었죠? 3장 26절 27절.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1인칭에서 2인칭으로 너희가 다 이렇게 1인칭에서 너희로 바뀐 사실은 바울이 이스라엘 백성에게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렇게 넘어가는 초점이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1인칭 너가 아닌 너희들, 그죠? 나가 아닌 나와 여러분, 이렇게 2인칭으로 바뀌어가는 것은 이스라엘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교인으로 넘어가고 더 거기에선 이방에서 이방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는 그 자리까지 넘어가는 것, 이런 것들을 그 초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4절에 율법 시대에는 율법은 훈육자로서 그 감독 아래 있는 자들은 자녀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갈라디아 성도들은 믿음으로 장성한 아들이 되어서 더 이상 그 훈육자의 밑에 서 있고 누구 어느 선생님 밑에서 교육받고 이러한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은, 그죠? 우리는 앞으로 향해서 나가야 되는데 자꾸 뒤로 후보하는 것은 믿음의 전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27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누리는 승화된 지위에는 그 성도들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성도들은, 저와 여러분들은 남자나 여자나 이방인이나 누구나 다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그래서 동등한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들은 누구보다도 더 똑똑하지도 않아요. 더 훌륭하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보다 좀 똑똑하신 분은 계셔. 누구예요? 김진철 목사님. 말씀 들을 때마다 새로워요.
아멘.
정말로. 제가 오늘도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 거. 그죠? 빈 술통 안에 그 뭐 철학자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그리고 그 파스칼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다 잊어버렸어요. 근데 목사님 하나도 안 잊어버리시고 다 우리에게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그 말씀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딱 주셔갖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 미국에서도 우리 김진철 목사님 오셔서 강의해 주시기를 정말 부탁을 드려요. 정말 예, 제가 막 너무너무 저번에도 굉장히 많이 은혜를 받았거든요. 근데 왜 안 오시나 속으로 그랬는데 정말 오늘 오셔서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 해주실 때 제가 어떻게 감히 왕한테 비켜달라고 햇빛이 나에게 오게. 그죠? 우리 이렇게 강하고 담대한 믿음 있습니까? 그죠? 정말 그 사자굴 속에 사자 그 뭐 이렇게 원형 경기장 안에서 막 사자에게 짐승에게 뜯기고 막 이렇게 막 죽고 매맞고 이런 그때 초대교회 성도들의 그 믿음 같은 그런 믿음 여러분들 있으세요? 저는 어쩜 없을지도 몰라요. 그래 우리 그 전에 그런 이야기 했어요. 신학교 다닐 때 만약에 순교를 하는데 그냥 총으로 땅 쏴 죽이면 좋아. 그죠? 칼로 탁 잘라서 죽이면 좋은데 예를 들어서 뭐 난로 위에 올라가 있어라 뭐 이렇게 하면 어떡하나 이런. 그러니까 대지도 하나님께서 뭐 저 같은 사람 순교시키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근데도 미리 걱정을 만약에 그런 순교자의 자리에 가면 어떡하지? 또 이북에 가서 말씀 전하라 그러면 어떡하지? 거기 화장실이 너무 이상한데 막 미리 그런 신학교 다닐 때 그런 이야기를 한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냥 우리는 인간은 다 중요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적인 차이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떤 사람이 영적으로 더 우월하고 어떤 사람이 더 뭐 이상하고 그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은 특권을 가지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골로새서 보니까 또한 믿는 주인이 믿는 종보다 서열이 높지 않다 그랬어요. 주인하고 종하고의 관계가 분명히 같고 믿는 여자가 믿는 남자가 믿는 여자보다 더 우월하지 아니하다고. 어떤 유대인 남자들은 어떻게 기도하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세요? 여러분들? 어떤 유대인 남자들은 하나님께서 이방인이나 종이나 여자도 여자로 만들지 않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정말. 이거는 정말 이상한 거 아니에요? 좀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믿는 주인이 또한 종들보다 우월하지도 않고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도한다고 그래도 그 사람들이 중요하지 않은데 바울 사도가 분명히 평등하다. 분명히 평등하다고는 했지만 고린도전서 11장 3절 말씀에 보니까 평등하지만 바울은 남자 여자의 평등을 긍정하면서도 바울은 남자가 여자의 머리됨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역적인 면에서 이렇게 조직적인 면에서 남자 여자 이게 뭐 이 평등 이런 것이 아니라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반드시 그 조직을 따라서, 그죠? 머리는 그리스도 맞습니다. 여자의, 그리고 아내들은 남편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이 말씀은 분명히 지켜야 돼요. 우리가 남편에게는 순종도 해야 되고 복종도 해야 돼. 이렇게 분명하게 고린도전서 11장 3절에 이렇게 영적 사역에 있어서 남자가 해야 될 일, 여자가 해야 될 일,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해야 될 일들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냥 무조건 여자도 똑같다, 어? 똑같이 평등하다고 이야기했다고 해서 우리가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음? 분명히 조직적인 면에서, 가정적인 면에서는 남자를 머리로 세워줘야 되고, 또 교회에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시잖아요. 그죠? 분명히 조직적인 면을 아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입니다. 여러분들. 바울이 앞에서 지적했듯이 그리스도께서도 누구의 자손이십니까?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도 16절 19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그죠? 그 줄기에서 한 싹이, 얼마나 아름다운 언어예요. 그 줄기에서 한 싹이. 그래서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은 그 씨앗의 자손의 일부분이 되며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유업을 이을 자도 우리들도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자손에 관해서 어떤 내용도 우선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연적인 씨앗이죠. 야곱의 12후손. 여러분, 야곱의 우물, 그것도 야곱의 축복인가요? 담장 너머로 뭐 뻗은 뭐 이런 그런 노래도 있죠. 이렇게 저희들은 좀 나중에 어느 날 이렇게 찬송 좀 요새는 찬송을 막 이렇게 뜨겁게 한 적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러한 시간들에. 그래서 말씀 읽으면서 아, 이때는 이러한 찬송이 필요한데 좀 이렇게 뜨거운 찬양을 부를 수 있는 날이 어느 날이 올까. 이 지금 이 오고 있는 이 시대에 앞으로 더 위험한 사건이 올 수도 있다고들 이야기하죠. 마스크는 많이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정규 목사님한테 100개, 50개 이렇게 받았어요. 계속해서 필요하니까 마스크는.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마스크도 준비하시고, 그리고 모든 면에서 절제해야 돼요. 먹는 것들도 절제하시고 말도 절제하시고, 바울 사도가 잘했잖아요. 절제된 삶, 절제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이끌어 나갈 때에 그가 정말 훗날에 아름다운 사람이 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이 아닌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들, 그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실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의 성도들에게 자꾸 가르쳐주는 거예요. 제발 예수님 잘 믿다가 누가 뭐라 그런다고 율법으로 다시 돌아가서 어린아이 같은 행동하지 말아라. 응? 그냥 세례 한번 받았으면, 침례 한번 받았으면 되잖아요. 구원으로 내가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른다 그랬으니까 여러분들이 입으로 시인해서 세례를 받았죠. 뱁티스마 침례를 받았잖아요. 여러분들 물속에 들어갔다가 주님과 주님의 죽으심과 더불어 함께 다 장사되었고 또 주님의 부활하심과 더불어 여러분 확실히 부활하셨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됐지? 무엇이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에게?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도 옆에서 아이고 그 행동을 보니까 말하는 걸 보니까 정말 믿음의 사람이 맞아? 안 되겠어. 다시 율법을 공부해야 돼. 다시 돌아가야 돼. 여러분에게 그렇게 누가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믿음에 당당하게 서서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실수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 해야 하면 되잖아요. 실수한 거 어떻게 해요, 다시. 뭐 그릇이 깨졌는데 우리가 그걸 다시 어떻게 쏟아진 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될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거기에서 여러분들의 처신은 반드시 믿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 안에서 처신을 해야 돼요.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솔직하게 시인하고 다시 자신을 뒤돌아보면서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비춰봐서 인정하고 다시 돌이키고, 그죠? 다시 돌이켜서 가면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돌이켜서 딴 길로 가면 안 돼요. 이렇게 예전에 목사님들 설교하실 때 그랬잖아요. 부산을 가야 되는데 부산 가는 기차를 타야 되는데 강릉 가는 기차를 타고 기도를 하는 거야. 하나님, 부산에 빨리 도착하게 해주십시오. 부산에 빨리 가야 됩니다. 이 약속 시간 지나면 안 되죠, 하나님. 하나님 알고 계시죠? 나 믿음 있는 거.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예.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저 어렸을 땐 저부터도 그랬으니까요. 하나님께서 능치 못함이 <laughs> 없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어리석게 많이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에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분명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 성도들은 믿음으로 장성한 아들들이 되어서 더 이상은 더 이상은 옛날 그 누구 말에 누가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런데 휩쓸리지 말고 그냥 그러지 말고, 그리고 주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가서 예전에 죄악된 옷을 다시 입는다고 하면 문제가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2절 13절에 성령의 세례가 모든 성도들을 그리스도께 연합시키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서 그들을 하나 하나 되게 하십니다. 그분과의 연합은 곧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성인이 되면 결혼식을 시키죠. 근데 로마 사회에서는 젊은이들이 이렇게 성년이 되면 그들에게 가정과 국가에서 완전한 권리를 부여하는 의미에서 성인임을 알리는 그 특별한 옷을 주어요. 특별한 옷을, 그게 토가라고 하는 그런 옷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성인이 됐고 자기가 자기 자신을 책임져야 되고 가정과 국가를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을 알게 하는 그 토가라고 하는 의복을 줍니다. 그래서 의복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의복은 여러분들 무엇입니까? 응? 예, 그리스도를 옷 입는 거. 세마포죠. 예. 저는 그 계시록 읽을 때마다 세마포를 입은 무리들이 막, 그죠, 나와서 이런 거 상상을 하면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우리 같이 주님 앞에 서는 날, 그죠, 모두 다 그리스도를 옷 입고 세마포 단정한 주님의 신부가 돼야 될 것입니다. 지금의 모습은 나이가 들어서 아까 이렇게 <laughs> 제가 <laughs> 말씀드리면서 굉장히 많이 은혜 받았어요. 고상하게 늙어라. 이거 땡기고 막 사실 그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 친구들 만나면은 그 미국에는 이게 아주 계속해서 햇빛이 너무너무 강하잖아요. 목사님도 와서 보셨듯이 뭐 여기 날씨 더운 거는 이유도 안 돼. 엄청 따가워요. 그러니까 이 피부가 덥다 보니까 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죠? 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한국에 오면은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 내 친구들 보고 내 동생이냐고 물어봐요. 정말 사실적으로. 그러면 제가 목사지만 그래도 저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뭐라고 설명하기 어렵지만 그래서 뭐 생각을 좀 해본 거예요. 땡겨볼까 아니면 이렇게 뭐를 좀 해볼까 그런 생각을 막 하고 있었는데 잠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laughs> 땡기고 뭐 이런 거 고상하게 늙어라, 우아하게 늙어가라, 뭐 이런 뜻으로 막 아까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 말씀의 해답입니까? <laughs> 아니면은 좀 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부족한 저 자신을 드러내서 죄송한데요. 정말로 사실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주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육사람이 날로 날로 후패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순응을 하면서 순종하면서 나가는 것이 옳은 길인가, 아니면 그냥 그러한 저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근데 오늘도 우리는 다시는 삶 속에 있어서 그저 하나님 말씀에만 이해하고 가는 거예요. 말씀에 합하면은 내가 좋은 대로 내 방식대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옆에 있는 사람들 유대인들이 이야기하는 그 방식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옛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말씀 붙잡고 하나님 이것이 옳은 것입니까? 그른 것입니까? 갈라디아 성도들이 그렇게 기도를 했다고 하면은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마음 아파서 막 절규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막 강하고 단호하게 전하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런데 저처럼 부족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듯합니다. 그래서 막 절규하면서 이렇게 아주 하나님 의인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길밖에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믿는 믿음밖에 없다. 그 길로만 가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전하는 것은 그분들의 연약했던 부분을 오늘 우리 사회 속에서 우리에게도 비춰봐야 될 문제점이 아닌가. 우리들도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면 율법주의로 돌아가고, 그죠? 어떻게 하다 보면 인본주의로 돌아가고, 우리는 어떤 주의가 돼야 됩니까? 우리는 전적인 신본주의, 그죠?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주의, 하나님주의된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여기 오늘 3장 했으니까 4장을 좀 여러분 읽어오세요. 그리고 4장 읽어오시고 다음에는 또 다시 한번 저희가 설교를 나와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누구만 하고 뭐 목사님만 하고 이런 거 절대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잘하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잘하고 못하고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해보고자 하는 그런 열심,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다음 주에는 한 명 한 명 한 명 이렇게 대표를 또 뽑아서 제가 안 하면 시킵니다. 누구라도.
예, 좀 준비해 오세요. 자료가 없어요. 성경 말씀이 자료입니다. 사실은. 거기다가 조금 살을 붙였던 거 그거 제가 저번에 잃어버려서 속상했는데 말씀이 자료예요. 하나님 말씀 요 안에서 여러분들이 아, 이 말씀 전하면 되겠다.
아멘.
내 생각은 이렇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것은 어떤 것이고 또 대중들이 원하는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그런 것들 여러분들 만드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길 부탁을 드리겠고요.
아멘.
그리고 저번엔 저기 상품 드렸는데 어떻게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좋았어요.
또 이번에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좋더라고요. 그게 시원해가지고. <laughs> 네, 이번에도 여러분 또 준비해 주시기를.
좋았어요.